성우랑 같은 반? 성우랑 친했니?
친한 쪽은 아니었고 그냥 반 친구였어요.
혹시 성우가 괴롭힘 당하거나 그런 거 본 적 있니?
아니, 저희 반 친구들끼리.
아유, 우리 성우야.
성우야.
불쌍한 내 새끼. 어쩜 좋아, 우리 아들.
저는 지금 신결의당 최고위원 권광만 의원의 아들 권성우 군의 장례식이 치러지고 있는 학교에 나와 있습니다. 장례식엔 권광만 의원을 포함해 신결의당 청년 최고위원과 대통령실 직속인 학교폭력 대응 TF팀이 참석했고요. 여당을 포함한 타 당에서도 추모의 화환을 보내왔습니다.
네, 장례식에는 가해 학생들이 끝내 참석하지 않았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권성우 군은 지속적인 학교폭력에 시달리다 지난 일요일 안타깝게도 스스로 목숨을 끊었는데요. 이에 학교폭력 가해 학생으로 지목된 세 학생은 지난 월요일 권성우 군 사망 다음 날 자퇴서를 제출한 뒤 현재까지 경찰 조사를 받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무슨 일이십니까?
부천서 최영석 형사입니다. 아드님 관련해서 여쭐 게 좀 있어서요.
앉으시죠. 우리 아들이라면
3년 전 사망한 권성우 말입니다. 정말 죽은 게 맞습니까?
질문이 참 아프네요. 많이 닮았네요, 우리 아들이랑.
이 아이가 의원님 아들...
최형석 형사님이라고 하셨나요?
예.
자식 잃은 애비 마음 후벼 파러 오신 거라면 이만 나가주시죠.
그게...
나가주시죠.
권성우, 걔가 어떻게... 대체 일을 어떻게 처리하는 겁니까? 웬 형사가 찾아와서는.
이미 엎질러진 물을 다시 주워 담을 수는 없고 걸레로 잘 닦아야겠죠.
무슨 뜻입니까? 걔가 살아있다는 거예요? 예?
그렇다네요. 권성우가 살아있다네요.
뭐요? 당신 일 처리를 어떻게 이따위로... 의원님. 조용히 처리해준다며. 아무도 모르게 깔끔하게!
의원님 아들이 살아있다고 하면 대한민국 뒤집어지겠네요. 그죠?
당신 대체
억울해요? 억울함 고소하세요.
지금 나랑 뭐 하자는 거야? 돈 필요해서 그래?
의원님, 전 돈은 썩어날 만큼 벌어놨어요. 돈 버는 건 재미가 없어요, 이제. 전 그냥 이 비정상적인 세상을 정상으로 돌려놓고 싶을 뿐이에요.
뭐?
보시기에 좋았다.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 난 그 구절을 보면서 생각해요. 정말 그랬을까? 인간을 만들어 놓고 정말 만족했을까? 아니요. 난 아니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막상 만들어 놓고 마음에 안 드니까 그렇게 많은 시험들을 내리셨겠죠. 머리 나쁘고 미련하고 못생기고 세상 하등 쓸모없는 그런 인간들을 만들어 놓고 무책임하게 보시기에 좋았다. 너무하지 않아요? 저는 책임감 있는 사람이에요.
아멘.
한번 시작한 일은 끝까지 마무리 짓죠. 법률 개정안 하나만 발의해 주세요. 신속하게. 몇 줄만 좀 고칩시다. 생명윤리법.
이 사람이
권성우. 걔가 그냥 사람 아닐게요?
뭐?
의원님. 의원님 죽어요. 권성우는 제가 마무리 지어드릴 테니까 책임지고 확실하게. 의원님은 이제 의원님 할 일 하세요. 책임지고 확실하게.